이거 정말 큰일이구나. 아주 큰일이야. 그 중요한 물건이 세상 밖으로 나가버리다니.
말란, 말린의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또 무슨 일이에요?
학교에서는 교장 선생님이라고 부르라니까.
오, 역시 훔쳐도 왔네.
그럼 그럼.
조용 조용.
이번에는 또 왜 부르신 거예요?
너희들이 꼭 좀 찾아와 줘야 될 게 있다. 그게 뭐냐면, 까먹었어. 잠깐 기다려봐라. 맞아. 고대 마법의 중요 물품인 맹독의 단검을 잃어버렸어.
아니, 저번에도 고대 마법인지 고사리 무침인지를 찾아드렸던 것 같은데 또 잃어버리셨다고요?
베이통이 장난친다고 들고 가놓고 안 돌려줘. 그건 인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릴 거다. 저번처럼 이번에도 찾아줄 거라 믿는다.
이렇게 말린과 홍차는 맹독의 단검이 아닌 무기를 찾으러 배드워즈로 향하게 되는데.
이보게 훔쳐, 우리 전설의 마법 단검을 쓸 수 있다니 다리 털나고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 <laughs>
내 가마솥에 끓고 있는 이 초록 색깔 액체가 뭔지 아나?
자네의 콧물 덩어리 아닌가? <laughs>
그런 게 아니고 바로 이번에 유출됐다는 그 대검에 바르는 아주 강한 맹독이지. <laughs>
오, 그래 그래. 그럼 우리 포코 한번 우리 독을 먹어보자꾸나. 어떠니 포코야?
약간 짠데 진짜 건물은 아니겠지.
오, 우리 포코가 아주 좋아하는구나.
얼마나 소화를 잘하면 이 맹독까지 소화해버리는 게야 정말 어이가 없군.
내가 어릴 때부터 아주 강하게 키웠지.
<laughs>
좋았어. 이제 우리 마법학교의 최강의 단검을 찾으러 가보실까?
빨리 이것 좀 보게. 내가 새로운 춤을 배워왔네.
나도. <laughs>
<laughs> 모자 위에 모자를 썼네.
아주 바보 같구만.
<laughs> 빨리 빨리 왔네. 빨리 왔네.
오, 벌써 오다니. 세상에 믿을 수 없어.
아이고!
나이스 컷.
나 <laughs> 자네 실력 녹슬지 않았구만.
그럼 자, 이제 나는 단검을 만들어 보겠다.
나도 만들어야겠군.
오, 이거 보게 훔쳐. 나 벌써 헐단검이야. 삭삭삭삭삭삭삭삭. 너무 신나서 댄스.
단검의 위력을 한번 같이 실험해보러 가겠나?
아주 좋지. 그만. 누구세요?
오오오.
누구세요? 누구세요? 안돼.
떨어뜨리게! 이쪽으로 떨어뜨려!
<laughs> 날아간다. <laughs> 저 친구 물고기로 싸우고 있어. 아주 용감한 청년이야. 싹싹싹. 이거 대시 된다 그랬는데, 아니 우리 할아버지가 이거 대시 된다 그랬는데 왜 대시가 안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오!
우후!
물고기 너무 무섭다.
대신
싹싹싹싹싹싹싹 싹싹.
그!
우와, 이거 단검 너무 대단한데?
자네도 컷했나 혹시?
오, 성능이 완전 레전드야. 오, 낫이다. 낫 vs 단검. 싹싹싹싹싹. 뭐야, 누구세요?
빨리 이겨야 돼. 단검의 위력을 보여줘.
나 대시시켜줘. 싹싹싹싹. 아, 한 대만, 한 대만. Nice good.
오! 단검이 좋긴 좋나 보구만.
이렇게 사기여도 된단 말인가? 아니, 그런데 단검이 대시가 된다 그랬는데 어떻게 하면 대시를 할 수 있는 거지?
내가 볼 때는 이거 좀 강화를 더 시켜야 되는 모양이네.
그러면 우리는 에메랄드를 줄 수밖에 없다.
아니, 에메랄드도 문제지만 mastery 레벨을 올려야 한.
오, 광선검이다. 살려주세요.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내가 도와주겠네! 내가 도와주겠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너무 무서워.
말리, 내가 자네 대신에 사라졌네.
아이고, 자네의 그 희생 30분 동안 잊지 않겠네.
그럼 30분 뒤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
단검이 벌써 4단계야. 오,
이쪽으로 나를 따라오게. 저 노란 팀을 노리는 거네. 어떤가?
아주 좋소. 아, 맞아. 나도 그거 사올게. 슬라임.
하얀 우유 초콜릿 말하는 건가? 빨리 언제 오나?
기다려봐. 나 단검 집에 온 김에 끝까지 업그레이드하고.
내 손이 근질근질하네. 빨리 다리를 놓고 저기로 건너가서 침대를 부셔버리고 싶단 말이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도 준비가 됐다네.
빨리, 내가 방금 봤네. 저기 레이지 블레이드를 가진 자가 있네.
괜찮아, 우린 슬라임이 있다. 슬라임 던지기.
Let's go!
고정.
이요! 영혼 던지기!
야, 톡톡톡톡톡톡톡.
영혼 던지기! 영혼 던지기!
아, 아파요.
안돼!
홍차, 그동안 즐거웠네.
빨리! <laughs> 나도!
<laughs> 홍차, 이번엔 자네의 희생을 20분 동안 잊지 않겠네. 어, 뭐야, 이 사람 황금화를 들고 있어. 그런데 가만히 서 있어. 되게 무섭다. 아, 날 조준하고 있던 거였잖아. 삭삭삭삭. 어, 레이지 블레이드다. 레이지 블레이드다. 어.
안돼! 빨리!
달팽이님, 날 지켜주세요. 나 살았어.
이렇게 된다. 아이고, 다행이구만 그래.
너무 무서웠어.
<laughs> 마스터 레벨 단검 됐어. 이제 20 에메랄드만 모으면 우리 둘 다 다이아몬드 단검이네.
좋아, 이번에 노란 팀으로 다시 가자고. 저기 운석 떨어지는데. <laughs>
지금이 기회다. 우리 팀이 들어갔네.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되네.
가자! 미미.
이그니스 버프를 주러 가겠다.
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
아이고, 아이고, 오.
살려줘. 이봐, 이봐, 훔쳐. 뭐하고 있나? 자네 떨어졌나?
빨리 내 유령 다리가 너무 잘못된 곳에. 아이고.
야호! 이제 다이아몬드 가봅시다. <laughs> 오, huge holy block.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 영감탱이 저리 비켜.
Holy moly guacamole.
아니, 하나도 못 먹었잖아.
오, 맛있구만. <laughs> 난 그래도 몇 개 먹었어.
자네가 다 먹었네. <laughs> 무슨 소리가. 안 되겠구만. 여기서 내실을 다져야겠어.
저 위에 사람이 있는데, 오, 저 사람 떨어졌어. 저 사람이 떨어졌다는 건 체력이 없다는 뜻. 저 위에 저거 못 먹었다. 예, 못 먹었다. 친구야, 이거 내가 먹을게. <laughs> 맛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와우. <laughs> 저 친구 저기 위에서 대체 뭐 하는 거야? 이런 친구는 독, 독. <laughs> 자, 이렇게 떨어뜨려 버리기. 위치 바꾸려고 했지만 소용없이 끝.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위험하네.
저 녀석을 조심하게. 저 녀석을 조심해.
우리 기지에 쳐들어오고 있네.
자, 여기서 대시.
예측샷! 예측샷!
여기서 눈덩이로 떨어뜨리기.
오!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쉽구만.
아, 도망갔다. 좋아, 지금부터 에메랄드 복사에 들어간다. 3tier.
냐냐냐냐냐.
아니, 프레이야 곰을 그대로 먹어버리다니.
<laughs> 고맙군, 말린.
자네 양심에 아주 내 다리털만큼 수북하게 털이 났나 보구만. <laughs> 오, 말린.
내가 양심에 털 빼면 시체지.
아, 말린이래. 훔쳐. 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 그러나, 왜 그러나?
완전 큰일 났어.
왜 그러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지금 왜 업그레이드가 안 되지?
빨리.
아니, 나 지금 에메랄드 23개 모았는데 왜 업그레이드가 안 될까?
나는 에메랄드만 있으면은 이제 살 수 있는데 나한테 그럼 주지 않겠나?
응, 어림도 없어. <laughs> 나의 인챈트를 가겠다.
<laughs>
뾰로롱 라이프 스틸 요새 좋아졌다고 하던데.
인챈트! <gasps> 불의 마법이다!
너무 부럽다. 불이라니. 나도 불, 제발 나도 불을 가지고 싶어요. 끝! 자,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 날아가죠. 속속속속속속속속. 우와, 뭐야? 우와, 뭐야? <laughs> 오, 하지만 풍선이 자동으로 써지죠. 훔쳐, 나 문제가 있어. 레벨이 더 이상 안 오른다. 지금 큰일 났어.
Mastery 레벨? 자네 도대체 뭘 올렸길래 mastery 레벨이 안 올라가는 겐가?
나 갑옷을 올려버렸어.
아이고, mastery 레벨은 하나만 올릴 수 있는 게로구만.
끝까지 하나밖에 못 올리는 건가? 아, 지금 큰일이 났네. 업그레이드 시켜주세요, 제발.
빨리 방법이 있어!
방법이 무엇인가?
그 에메랄드를 어서 내 주머니에 넣게. 빨리 이쪽으로. <laughs> 자, 어서 넣게.
어쩔 수 없다. 여기 똥상자에 넣어주겠네.
고맙네. 에메랄드 대거다.
레벨업이 안 될 줄이야. 정말 상상도 못한 이유군.
이 대거로 노란 팀을 끝장낼 시간이네. 자네가 침대를 깨게 내가.
저거 잡자. 타이탄을 잡고 가는 거야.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네. 강력한 대검으로.
가자.
떨어질 뻔했어.
오, 이거 조심해. 이거 날아가서 번지 당할 수도 있어. 아니, 그냥 싸워. 오,
아이고, 이거 정말 위험하구만.
우리 팀 힘내. 우리 팀 힘내. 이거 잡자. 나이스. 끝.
컷! 우리 공격당하고 있네.
아니, 저기 에메랄드 갑옷이 있어. 저기.
합심해서.
이 친구 잡자. 잡아버리자.
오케이. 근데 왜 이거?
뭐야, 이 친구 클라우드야. 아, 큰일 났다. 저 녀석 클라우드야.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Nice good. 우후.
말린! 근데 왜 침대가 터지기 전에 잡았나?
그 일단 잡아야 될 거 아닌가.
내가 기절시키겠네, 테이저건으로.
혼줄을 내주자.
에이, 테이저!
대신. 이 친구 나무검인데? <laughs>
에메랄드 컷! Nice cut!
나무검으로 왔네 이 친구. 가자 가자 훔쳐. 노랑팀만 없애면 돼.
I'm ready!
좋았어.
영혼을 썼네!
맞아 맞아. 하늘로 올라가요.
자, 가보자!
하늘로 올라가요. 하늘로 올라가요. <laughs> 축제구나.
컷!
나이스. <laughs> 승리.
댄스 댄스!
정말 재밌구만.
<laughs> 그러니까 대검을 한번 써보게. 이 대거가 아주 좋네.
오, 5000 데미지.
아니, <laughs> 장난 아니구만 그래.
무슨 데미지랑이 말도 안 되는.
<laughs> 말린, 자네 이번에도 실수해서 또 이상한 거에다가 mastery 레벨을 투자한다면 자네 그 수염을 다 뽑아버릴 것이네.
아이고, 이번에는 실수를 하지 않아야겠어.
조심하는 게 좋을 게야.
응, 알았어. 너희 초록팀에게 알린다. 너희는 이제 나의 재물이 될 것이다. 초록팀이여. 난 알렸다. 자, 그러면 쏙쏙쏙 날아가라.
<laughs> 저 영감탱이 저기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겐지.
실패. 오, 뭐지? 단검이 두 개나 연속으로 나오다고. 자, 그럼 내가 여기 딱딱딱 하고 맞춰줘야겠구만. 한 대만 맞아줘. 이거 진짜 너무. 오! <laughs> 둘이가 맞았구만.
말린, 이 집 나간 영감탱이 어디 있는 게야?
아니, 나 단검 던지기 놀이하고 있었어. 아니, 저 친구 심상치 않은데 생긴 게, 아, 에메랄드 갑옷인 줄 알았어.
<laughs>
왜 대시가 안 되는 거지? 조금이라도 대시를 시켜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헤드헌터다, 헤드헌터다. Nice good.
떨어졌네. <laughs> 말린, 나 켜녀지고 있네. 나한테 창을 던지려고 하고 있네.
나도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어.
친구야, 내가 도와줄게. 컷.
나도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어.
열심히 싸우지 않고 저기서 철을 맞고 있구만.
<laughs> 이 보물들은 다 내 거다. 오, 맛있어요. 다 먹었다.
아니 말린, 자네 왜 이렇게 작아졌나?
작아지는 포션.
<laughs>
여기서 바로 대거 업그레이드.
나도 업그레이드다. 깡깡깡. 말린 저기 보게. 말린 저 초록팀 위에, 저 위에 저걸 맞추고 싶지 않나 저 사람을. 말린 빨리 저걸 봐.
아니, 열심히 해. 나 지금 갑옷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어요.
아, 이거 유튜브 각이란 말이네. 빨리 제발 저기를 보라고.
응, 알았어. 뭐야 저 사람.
오, 맞췄네. 내가 맞췄어. 나 멋지지?
멋있어, 멋있어. 나도 맞췄어. <laughs> 나 레이지 블레이드 주웠어.
뭐라고?
게임은 이미 터졌다. 이 녀석 감히 우리 기지에 놀러왔겠다. 내가 혼내줘야겠군. Nice Rage Blade 맛을 봐라.
오호!
하하, 그래요. 나 지금 중앙에서 나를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무도 없어. 나의 성장이 두렵다. 난 나의 성장이 두려워. 자, 여기 밑에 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를 향해서 대시를 할 거예요. 이렇게 대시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대시를 하는 거지? 자, 대시를 해서 <laughs> 레이지 블레이드로 때리기. 자, 다시 대시를 해보자.
말린, 말린!
삭삭삭삭삭삭삭삭삭삭. 레이지 블레이드 톡톡톡. <laughs> Good.
말린, 우리 팀이 위험하네.
자, 대시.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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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이 녀석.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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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았어. 뭐야, 어디로 간 거야? 오, 그래요. 오, 이 친구 하늘을 날아다니는 친구, 아까 그 친구 아닌가? <laughs> 맞추기 정말 어렵구만. Super Meteor! Meteor여, 이 친구들을 없애라. <laughs> 그요. 뭐야 이 친구, 날아가세요. 컷이고요. 자, 이 친구 단검을 들고 있었지만 그 홍차, 나 지금 여기 맵에서 제일 강한 사람인 것 같아. 큰일 났어.
우리 팀도 심각하네. 지금 왔네. 지금 근두운을 타고 나를 농락하는 중이네.
<laughs> 뭐야 이 친구, 큰 돈을 타고 왔잖아. Nice good. 이봐 훔쳐, 나도 독대거를 드디어 만들어 보겠네. 지금 에메랄드 41개 모아왔어.
나 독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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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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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뒤에 어디?
야! 야!
나이스. 밀어서 컷. <laughs> 아주 좋았어.
커커커커커.
나 독대거 맞췄어. 이게 그 전설의 유명한 이 초록색 냄새가 나는 대거라고.
말린, 이제 빨간 팀이 이제 곧 사라지네. 우리 얼른 가야 되네.
안돼 안돼 안돼. 써보자 제발.
얼른 가자고.
빨간 팀 한 명 어딨지?
빨간 팀 한 명. 안 돼. 독대거를 못 써보고.
저기 있는 건가 저 친구? 안돼 안돼 친구야.
안 돼.
<laughs> 안돼, 나 독대거 써보고 싶었는데. <laughs> 이럴 수가. 이렇게 할아버지한테 반납을 해야 하다니.
<laughs> 말린, 우리가 1등을 했네. <laughs> 나는 블럭을 아주 많이 부쉈네.
<laughs>